나는 코쇼 세 마리를 키우는 집사다. 대부분 길에서 죽어가는 친구들을 구조했다. 사람들은 고양이를 키우고 싶어서 키우는 것이 아닌 나도 모르게 간택당해서 키우기 시작한다. 그렇게 키우다 느끼는 점이 있다.
얘는 나를 좋아하는 건가?
고양이는 독립적이다. 아니 독립적이다 라고 알고 있다. 하지만 어떨 때는 애교가 엄청 심하다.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심하다. 그런데 또 어떨 때는 아예 쳐다보지도 않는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문제가 생긴다. 고양이 입장에서는 집사를 부모라고 생각해서 하는 행동인데 집사 입장에서는 이게 애교인지 무시하는 건지 모르는 것들이다. 오늘은 고양이가 집사를 엄마라고 생각할 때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괜히 모르고 있다가 고양이가 애교 부리고 있는데 무시하지 말자. 열심히 일을 하고 있거나 휴대폰을 하고 있을 때 고양이가 꼬리로 내가 보는 것을 가리거나 꼬리로 얼굴을 툭툭 칠 때가 있다. 주로 고양이가 자고 있다가 기지개를 펴고 이런 행동을 한다. 고양이는 긴장이 풀린 편안한 상태에서 꼬리로 얼굴을 때린다. 이런 경우 집사를 무시하는 것이 아닌 부모라고 생각하는 경우다. 고양이의 꼬리 언어는 다양하다. 화를 낼 때는 부풀리기도 하고 기분이 좋으면 뿅 하고 튀어오른다. 다양한 꼬리 언어 중 좋아하는 대상을 꼬리로 감는 행위가 있다. 이런 건 고양이가 행복하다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기도 하고 집사를 정말로 사랑한다는 뜻으로 이해하자. 그런데 하고 넘기면 안 된다.
아, 그렇구나.
꼬리로 얼굴을 툭툭 치면 귀찮다. 솔직히 일하는데 방해가 엄청 될 때가 많은데 이럴 때 무시하고 내치면 안 된다는 뜻이다. 우리가 누굴 좋아한다고 애정 표현을 하는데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저리 가라고 짜증을 내면 어떨까? 기분이 나쁠 거다. 고양이도 마찬가지다. 잠깐 멈추고 고양이랑 십 분만이라도 놀아주자. 금방 지쳐서 분명 잠들 거다. 고양이가 어느 순간 내 앞길을 막고 누워있거나 부엌이든 화장실이든 졸졸 따라다닌다면 나를 엄청 신뢰하고 좋아한다는 뜻이다. 이건 딱히 내가 말을 안 해도 대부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중성화를 안 한 고양이는 이러한 특성이 적다. 따라다니는 행동은 중성화를 한 우리 땅콩 없는 수컷들이 하는 행동이다. 아기 고양이의 습성이 남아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야생의 고양이는 어미에게 버림받지 않기 위해 졸졸 따라다닌다. 성묘가 되면 점점 독립적으로 자신의 영역을 만들지만 그 전까지는 어미 고양이의 영역 안에서 배운다. 다 큰 우리 집 돼지가 이런 짓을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 귀찮다고 아는 체 안 하고 무시하면 안 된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애정 표현을 하는 중인 거다. 한 번이라도 쓰다듬어주고 야옹 하고 운다면 같이 대답을 해주는 것이 좋다.
안 돼. 왜? 왜?
집사의 어깨, 다리, 품속, 얼굴에 무한 박치기를 할 때가 있다. 쉽게 말해 이 행동은 어리광 부리기다. 우리 사람들도 어렸을 때 부모님의 옷깃을 잡고 뭐해? 이거 싸줘 하고 보챌 때가 있다. 딱 이런 행동이라고 볼 수 있다. 고양이는 자신의 의지를 표현하는 방식 중 하나로 페로몬을 묻힌다. 페로몬 묻히는 방법 중 하나가 박치기다. 야생에서 고양이는 자신의 영역에서 자신의 것에만 페로몬을 묻힌다. 즉 집사를 영역에서 인정한다는 뜻이고 어리광 부리며 만져달라고 하는 것이다. 특히 배고플 때 이러한 행동을 자주 한다고 한다. 퇴근을 하고 들어오자마자 냅다 박치기를 하고 울어댄다면 빈 그릇부터 확인해보자. 고양이와 같이 자고 싶은 건 모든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다. 요 조그만 털뭉치들을 팔베개 하고 자고 싶다는 생각은 모두 느낀다. 하지만 고양이는 내 발밑에서 발가락이 닿을랑말랑한 거리에서 잔다.
내가 싫어서 그러는 걸까?
물론 아니다. 여기에는 고양이의 이기적이고 귀여운 생각이 담겨있다. 고양이는 기본적으로 존중을 받고 싶어하는 동물이다. 집사가 내 옆에 있으면 좋겠는데 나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다. 이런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다. 이런 이기적인 생각에는 좀 기특한 면도 있다. 발밑에서 자는 고양이들은 집사를 천 퍼센트 이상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다. 다만 집사의 잠버릇이 고양이를 몇 번 놀래켰을 뿐이다.
저기요, 고양이씨, 저기요.
고양이는 기본적으로 숨어서 지낸다. 그런데 내 발밑에서 잔다는 것은 내 방 전체를 자신의 숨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거다. 그러니 고양이를 못 끌어안고 잔다고 속상해할 필요 없다. 내 잠버릇이 문제인 거다. 물론 나는 엄청난 훈련 끝에 셋 다 끌어안고 잘 수 있다. 고양이가 핥아준다면 가족으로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다. 핥아주다가 기분이 좋으면 약하게 깨물어 보기도 한다. 그런데 머리카락을 핥아준다면 문제가 된다. 머리카락을 계속 핥아준다는 뜻은 집사를 보호가 필요한 아기 고양이 정도로 보고 있다는 뜻이다. 즉 불쌍하고 귀여운 인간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다. 그리고 또 집사가 자고 있는데 핥는 경우도 있는데 요건 보통 주말에 늦잠 잘 때 이런 걸 당한다. 대부분 고양이가 핥아주면 그냥 귀엽다고 안아주고 쓰다듬어준다. 그런데 이건 애교가 아니다. 그러니 당장 일어나야 된다. 고양이가 자고 있는데 핥는 건 어디가 아프다거나 밥이 없거나 물이 없으면 채워달라는 뜻이다. 또 고양이는 하루 루틴이 참 중요한데 집사가 없어져야 하는 시간에 안 없어지니까 빨리 사라지라는 뜻이다. 고양이는 그루밍으로도 의사소통을 자주 하니 왜 핥는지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고양이가 배를 보여준다면 신뢰 표현의 끝판왕이다. 이런 건 보통 내가 일을 하고 밖에서 들어왔을 때 문지방에 누워있는 경우가 많다. 고양이는 독립적이고 의심이 많다. 특히 자신의 약점인 배는 절대로 보여주지 않는다. 집사에게 신뢰가 어느 정도 쌓였을 때 배를 보여주며 애교를 부린다. 그리고 집사만 좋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공간도 자신에게 안정이 되었다는 뜻이다. 이사를 가면 고양이가 배를 깔 때까지 보통 삼, 사일 정도 걸린다. 그리고 집사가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 특히 요리나 일을 하고 있을 때 야옹하고 울면서 뒤집어지는 건 명백한 유혹이다. 다른 짓 하지 말고 나랑 놀자는 뜻이다. 진짜 요물이다. 고양이가 방석이나 이불에 꾹꾹이 하는 걸 본 적이 있다면 고양이를 잘 키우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고양이는 꾹꾹이를 할 때 표정이 정말 귀엽다. 고양이가 꾹꾹이를 하는 이유는 대부분 아기 고양이일 때 젖먹는 행동에서 비롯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이상한 게 우리 집 고양이는 태어나자마자 초산이었던 길고양이가 놀라서 버리고 갔고 방치되어서 죽을 뻔한 걸 구조해왔다. 즉 한 번도 어미젖을 먹은 적이 없다. 그런데 맨날 내 배 위에서 소파에다가 방석에다가 왜 꾹꾹이를 할까? 고양이의 발바닥에는 냄새샘이 있다. 맞다. 아까 말한 페로몬이다. 자신의 냄새를 집사에게 묻히고 내 거라고 표시를 남기는 행동이다. 가족이라고 아주 명확하게 인식된 상태라고 할 수 있다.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이라면 다 느끼는 엄청 이상한 기분이 있다. 분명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조용한데 누군가 쳐다보는 느낌. 그래서 뒤를 돌아보면 고양이가 나를 쳐다보고 있을 확률이 이만 퍼센트쯤 된다. 그리고 이 요물은 윙크를 한다. 일명 고양이 키스라고 하는 눈 깜빡임은 고양이가 인사를 하는 거라고 할 수 있다. 이건 길고양이들에게서도 볼 수 있는데 친한 길고양이들끼리 이런 식으로 눈인사를 한다. 반사신경의 유전자를 몰빵한 고양이는 동체 시력이 아주 빠르다. 그런데 눈을 아주 천천히 감고 뜬다는 건 경계는 없고 신뢰만 남아있다고 볼 수 있다. 또 서열이 낮은 고양이가 서열이 높은 고양이에게 충성의 맹세를 할 때 이런 눈 깜빡임을 볼 수 있다고 한다. 만약에 나한테 고양이가 이런 눈키스를 한다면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같이 떠주면 된다. 그런데 눈인사를 하는데 계속 쳐다보고 눈싸움을 한다면 고양이한테 시비를 거는 행동이다. 싸우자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
나는 원룸에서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해서 지금 투룸, 곧 아파트로 이사를 간다. 그래서 고양이 방을 하나 만들 생각이다. 아직 허락은 안 받았고 노력할 거다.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하면서 용품에만 거의 천만 원을 넘게 쓰고 여러 책들과 영상을 보면서 우리 집 고양이를 좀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있다. 앞으로 채널을 운영하면서 고양이들을 진짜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다양한 용품, 행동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한다. 일기 끝.